안녕하세요. 친절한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PV5 전기차에 대해서 잠깐 차를 보면서 사용법 및 설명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PV5 차량의 차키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스마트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우리 핸들에 보시면 전기차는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핸들 오른쪽 하단 부위에 이렇게 그 전기차 시동 거는 버튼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버튼을 이용해서 차량을 시동을 잠깐 걸어 보겠습니다. 예.
하이패스 넣어주세요.
예. 이제 시동을 거시면 이제 이전 차하고 약간 그 차이가 나는 부분은 이 계기판 부분이 되겠습니다. 계기판 부분하고 그다음 미디어를 볼 수 있는 내비 화면, 어, 이런 부분들이 예전에는 우리가 커브드 디스플레이라 해가지고 굉장히 넓은 화면으로 나왔었는데, 어, 지금은 굉장히 단순하게 되어 있죠. 예, 계기판 화면입니다. 예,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미디어 화면, 이렇게 어, 두 가지로 구수, 구분되어 있는데 이렇게 양쪽이 서로 분리가 되어 있네요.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니고, 예, 굉장히 단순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어, 창문 왼쪽도 잠깐 보겠습니다. 어, 창문도 좀 살펴보시면 우리 도어를 이제 잠금 해제할 수 있는 버튼이 여기에 달려 있네요. 예, 여기 있어서 문을 열고 닫으실 때 이 버튼 가지고 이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어, 사이드 미러가 이전 차들보다는 굉장히 크게 사이드 미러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뒤에 좌우측을 바라보는 그 화면이 굉장히 좀 넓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만큼 사각지대가 줄기 때문에, 예, 좀 더 그 차선 변경할 때 좀 더 유리하게 변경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예, 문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예, 깜빡이, 아, 저기 사이드 미러 이제 각도 조절하는 그 버튼, 예, 지정하는 버튼하고, 예, 그 다음에 도어락 잠금, 잠금 해제, 예, 창문 내리고 닫고, 예, 버튼은, 예, 동일하게, 예, 구성이 되어 있겠습니다. 예. 핸들 왼쪽 하단 부위에 보시면 전조등 각도 조절 버튼하고 그 다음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버튼이 있고요. 예. 이쪽에 수납 공간인데 수납 공간이 문 손잡이와 더불어서, 예, 이제 공간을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이제 수납 공간도 이용하시고 문 열고 닫으실 때, 예, 잡을 수 있는 손잡이로서도 유용하게 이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계기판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기판에 보시면, 예, 현재 전기로 갈 수 있는 거리하고 외부 온도, 그 다음 방위각을 나타내는 이 화면인데, 요거는 차량 정보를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요 차량 정보를 볼 수 있는 화면은 요 스크롤 레버를 움직이셔 가지고 예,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예, 스크롤 레버 위에 있는 요 버튼을 이용해서 요 가운데 있는 화면하고 예, 전체 화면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네요. 예, 그래서 화면도 이런 식으로 차량 속도를 예, 이제 계기판 모드 화면 자체를 이렇게 변경을 시킬 수가 있는데, 차량 속도하고 예, 주행 가능 거리, 그 다음 배터리 잔량 표시, 그 다음에 예, 기어 위치, 그 다음에 시동이 걸렸을 때는 레디란 불이 들어와 있게 되어 있고요. 어, 현재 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 회생제동은 레벨 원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걸려 있고, 예, 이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화면을 변환을 시킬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흰색 점은 이 스크롤 레버를 움직여 가지고 예, 또 다른 메뉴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현 주행 정보, 현 주행 정보는 시동을 걸고 간 한, 그 주행된 거리하고 시간과 연비를 나타내 주는 거고요. 충전 후 정보는 예, 전기차, 전기 충전 한번 하고 나서 예, 간 거리, 시간, 예, 연비를 나타내 주는 거고요. 그다음 누적 정보는 우리가 구간 거리를 체크할 때 사용하는 거리가 되겠습니다. 예. 이런 것들은 이제 오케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영으로 초기화시킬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스마트 크루즈 버튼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차로 유지 기능 버튼 예, 이렇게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오디오 핸들 리모컨하고 음성 인식 기능 버튼 예, 되어 있겠습니다. 예, 오른쪽에 보시면 내비 화면이 굉장히 크게 이제 되어 있는데, 예, 저기 이전 화면보다는 더 큰 화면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서 좀 더 시인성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하단에 보시면 이제 작동하는 버튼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예, 미디어, 예, 요거는 핸즈프리 연결 버튼이고, 요거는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할 때 사용하는 버튼, 그 다음에 요거는 현재 그 전기차 충전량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가지 메뉴들은 요 버튼을 이용해서 예, 볼 수가 있네요. 예, 카메라 버튼, 블루투스 오디오, 라디오, 디엠비, 알림, 차량 진단, 전화, 메시지, 폰 오퍼레이션, 이제 미디어를 연결할 수 있는 메뉴 버튼, 예, 요거는 차량 설정 메뉴를 볼 수가 있고요. 설-, 설정에 보시면 운전자 보조, 드라이브 아이드, 라이트, 도어, 시트, 공조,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사운드, 연결 편의 기능까지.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그 차량 메뉴 설정을 보실 때 들어갈 수 있는 메뉴를 볼 수 있는 메뉴들이 나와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예. 요것은 이제 엠마켓이라 해가지고요. 우리가 기아 커넥트가 연결되어 있으면, 예, 구독 서비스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메뉴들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멜론하고 지니뮤직, 예, 이런 메뉴들을 볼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에어컨 히터를 조절하는 메뉴가 요게 있는데, 어, 요 버튼은, 어, 내비 화면을 볼 수 있는 버튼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온도 조절, 온도를 세, 온도를 높였다 올렸다 할 수가 있고, auto climate 기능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환기 모드, 실내로 실외로, 그 다음에 바람의 방향을 이렇게 전환을 시킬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수동 모드로 해가지고 바람의 세기를 세게 약하게, 그 다음에 바람의 앞유리창으로, 그 다음에 열선, 예, 작동 버튼이 여기 하단에 이렇게 공조 기능 버튼으로 해가지고, 예, 구성이 되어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하단에 보시면 좌우측 사이드 도어 문 열고 닫고 하는 버튼하고, 예, auto hold mode 버튼 있고요. 그 다음에 전방주차 거리 경고 시스템, 그 다음에 카메라 view 버튼. 예, 카메라 view 버튼을 보시면 리모트 삼백육십 도 view하고, 그 다음 surround view, 그 다음에 전방, 어, 후, 이건 후방 카메라, 그 다음 전방 카메라, 예, 버튼을 볼 수 있는데, 요 버, 요 화면은 요 여러 가지 이제 볼 수 있는 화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확대, 그 다음에 좌우측, 그 다음에 예, 전면 축 작은 거로, 그 다음에 위에서 내려다보는 화면, 이런 식으로 예, 여러 가지 메뉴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뒤에 트렁크 문 여는 버튼, 그 다음에 유에스비 충전, 예, 그 다음에 무선 충전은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무선 충전 기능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단에도 보시면 컵홀더하고, 그 다음 수납 공간, 그 다음에 이백이십 볼트 전원 단자 기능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예. 요 상단에 보시면 등은, 예, 터치등이고요. 예. 예. 터치로 등을 껐다 켰다 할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하이패스는 여기다 카드를 꽂게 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꽂아 놓으시고, 요거는 이제 문을 열었을 때 등이 들어오게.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예, 하이패스가 카드 꽂혀 있으면 잔액 확인 버튼.
하이패스 카드를 넣어주세요.
요거는 전체 실내등 버튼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전기차의 내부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아.
예, 요거는 이제 의자 각도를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예, 이렇게 접을 때 사용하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닫는 버튼은 여기서 버튼을 눌러서 닫을 수가 있고요. 예, 여실 때는 이쪽 레버를 당기셔도 되시고요. 예, 요 버튼을 누르셔도 이렇게 문을 열 수가 있겠습니다. 예, 뒤에 이 열 의자에 잠깐, 잠깐 앉았는데요. 예, 제 무릎이 쭉 펴도, 예, 주먹이 한 세 주먹 정도, 예, 앞에 시-, 의자하고 거리가 좀 충분히 넓게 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리를 쭉 펴고, 예, 앉아도 될 수 있을 만큼의 공간이 충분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옆에도 마찬가지네요. 예. 그리고 뒤에 트렁크도 잠깐 살펴볼까요? 예, 뒤에 트렁크 공간으로 왔습니다. 뒤에 트렁크 공간에, 예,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 그 다음에 소화기하고, 예, 그 다음에 삼각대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 예, 여기도 수납 공간. 그래서 넓게 좀 수납 공간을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기어 스틱은 이제 핸들 하단 부위에 이렇게 있는데요. 예, 요 레버를 이제 앞뒤로 조작을 해가지고 작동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시면 전진 버튼, 그 다음에 뒤로 밀면, 예, 후진 버튼, 그 다음에 살짝 터치하시면 중립 모드 버튼, 그 다음 파킹은 기어 위치가 어디에 있지든 상관없이 여기 있는 P 버튼만 누르면 파킹 모드로 이렇게 전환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진 버튼을 누르시면 예, 이렇게 앞으로 미시고요. 그 다음에 후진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작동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리모트 삼백육십 도 view도 여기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파킹 모드. 예. 그리고 이제 중립 모드로 두실 경우에는 어, 이열 주차나 중립 모드 하실 경우는 요 시동을 끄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발로 브레이크 밟으시고 레버를 살짝 돌리고 계시, 잡고 계시면 이렇게 기아가 중립 모드로 전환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파킹 모드에서 요 레버를 돌리는데 끝까지 돌리지 마시고 살짝 돌리고 이렇게 잡고 계세요. 그러면 이렇게 중립 모드로 빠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중립 모드 하실 때 주의하실 부분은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 중립 모드가 되었다 치더라도 브레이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차를 밀고 나갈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중립 모드 놓으실 때는 오토 홀드 모드 버튼을 끄고 그 다음에 중립 모드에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예.